1. 기업 개요. 화려한 AI 수식어 뒤에 숨겨진 현실. 노타 NOTA 종목 코드 48만 6990는 2025년 11월 코스닥에 상장한 AI 경량화 및 최적화 기술 기업입니다. 딥러닝 모델을 모바일이나 edge device에서 구동할 수 있도록 가볍게 만드는 NetsPresso NETSPRESSO 플랫폼을 주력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AI 시대의 필수 기술을 가진 유망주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뜯어보면 기술은 있지만 돈은 못 버는 전형적인 기술 특례 상장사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장 당시 1000대 1이 넘는 경쟁률을 기록했으나 이는 시장의 AI 거품에 편승한 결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능성 80% 이상. 2. 재무 분석. 심각한 적자 구조와 자본 잠식 우려. 투자자로서 가장 경계해야 할 지표는 바로 숫자입니다. 노타의 재무제표는 빨간불이 켜진 지 오래입니다. 2024년 추정 매출액 약 84억 원, 전년 대비 증가했으나 절대 규모 미미. 2024년 영업이익 마이너스 117억 원 적자 지속. 2024년 순이익 마이너스 252억 원 대규모 손실. 회사는 2027년에 매출 336억 원, 영업이익 42억 원을 달성하여 흑자 전환하겠다는 장밋빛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적자 폭 마이너스 117억 원을 고려할 때 불과 23년 안에 드라마틱한 turnaround를 기대하는 것은 통계적으로 10% 미만의 확률에 불과한 도박입니다. 3. 핵심 리스크. 당신이 이 주식을 피해야 할 이유. 3.1. Overhang 잠재적 매도 물량 폭탄. 상장 직후 유통 가능 물량이 30% 되었으나 13개월 lockup 의무 보유 확약이 해제되는 시점마다 기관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것입니다. 특히 벤처캐피탈 VC들의 평단가는 공모 가구 1,100원보다 낮을 가능성이 크므로 그들은 언제든 팔고 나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2. 치열한 경쟁과 기술 장벽의 모호성. AI 경량화 시장은 블루오션이 아닙니다. 엔비디아, NVIDIA 같은 글로벌 거대 기업들이 이미 자체 생태계 내에서 최적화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노타가 틈새 시장을 노린다고 하지만 글로벌 하드웨어 제조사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습니다. 플랫폼 종속 lock-in 효과가 약해 언제든 대체될 수 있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대체 가능성 60%. 4. 주가 전망 및 시각화 Technical Analysis. 상장 초기 거품이 꺼지며 주가는 공모가 주변에서 횡보하거나 하락 추세를 그릴 확률이 높습니다. 하락 확률 70%. 기술 특례 상장 기업의 주가는 실적이 찍히기 전까지는 기대감만으로 버텨야 하는데 현재 금리 환경과 시장 분위기는 적자 기업에 너그럽지 않습니다. 현재 상태 상장 프리미엄 소멸 구간 진입. 예상 변동성 매우 높음. 하루 마이너스 10% 이상 등락 가능. 5. 결론 및 투자 등급 NOT RECOMMENDED 비추천. 투자 의견 strong sell 적극 매도, avoid 매수 금지. 타겟 하이 예상 고점 1만 KRW 기술적 반등 시 최대치 도달 확률 30%. 타겟 로우 예상 저점 6500 KRW 실망 매물 출회 시 하단 도달 확률 80%. 지금 진입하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투기입니다. 2027년 흑자 전환이 실제로 확인되는 분기 실적 발표 아마도 2026년 말 전까지는 관심 종목 삭제를 권장합니다.